오늘 그 허니브레드 그 용량 초과됐던 거 허니브레드 만들기인데 그 한번 해볼게. 이거 황토색을 해가지고 네모나게 만들어. 내가 황토색 찾았거든. 응, 친구가 찾아줬어. 그다음에 이 허니브레드를 네모나게 만들어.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가지고 잘 다듬어서 그다음에 뒤집으면 돼. 지금 이 모양이 이상하잖아. 그럼 뒤집어. 그다음에 괜찮아. 응, 내가 만들어줄게. 야, 수영이 거는 인절미처럼 됐다. 괜찮아. 다듬으면 될 거야. 다 될 수 있어. 좀 찌그러져도 돼.
지금 찍히고 있는데 네 목소리가?
괜찮아. 찍혀도. 어차피 친척 언니는 성격이 좋거든. 내가 몰라서 그래.
뭐?
아니야.
내가 봐?
네가 몰라서 그렇다고.
아.
이거를 어차피 칼집 낼 거니까. 그다음에 이걸로 내가 뭐 설명하면 잘 못하니까 칼집 내줄게. 이거를 이렇게 내가 한 개만 해줄게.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딱딱 긋고, 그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짝짝 긋고, 이렇게 짝짝 긋고, 여기도 짝짝 긋고. 오케이? 잠깐만.
나 손 좀 씻고 올게.
그 다음에 칼집을 낼 거야.
나 손 씻고 올게.
이렇게 칼집을 내서.
내가 손 씻다가 보니까 손 씻다가 보니까 도윤이 밥이 지금 너무 많이 남겨놓은 것 같아.
어? 어. 응. <laughs>
근데 잘라야겠다.
내가 생크림 만드는 방법 내가 생크림 언니 만드는 방법 알려줄게.
이거 이렇게 잘라?
어?
이렇게 잘라.
아, 너무 다 잘라지 마, 다 잘라지 마.
다 잘랐어.
살짝 칼집만 내. 살짝. 아주 살짝. 됐어. 아, 그냥 슥 지나쳐. 슥 하고. 그렇지. 너무 슥 지나치지 말고. 그냥 생크림 어떻게 만드냐면 요거를 이렇게 먼저, 아우! 이거를 동그랗게 해봐. 이걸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그냥 여기를 이렇게 베베 꼬아. 꼬아서 이거 나중에는 조금만 더 섬세하게 이렇게 올려. 올려. 그런 다음에 이걸 좀 내려. 이렇게 동그랗게. 그리고 또 이렇게 베베 꼬아.
여기도 해야 되나 이렇게?
잠깐만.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, 오, 너무 커.
너무 큰데.
<laughs> 너무 큰데? 그러면 이렇게 떼가지고.
여기도 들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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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?
아니, 뒤에는 안 해도 돼. 뒤에는 어차피 숨길 거야.
여기 앞에만?
떼갔어.
그럼 내가 좀 쓸게.
응. 응, 아니야. 안 써도 돼.
아니, 나 생크림 만들게.
너 넣어놔. 내가 이따 알려줄게. 그 좀 설명을 해야 돼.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하는 거 봤지?
아니, 뭐, 나 자르다가 봤는데?
응. 괜찮아, 내가 알려줄게. 이렇게 하면 되거든. 근데 좀 눌러야겠는데? 이렇게 됐어.
빙글, 빙글, 빙글.
우리 엄마 너 오면 자라고 할 텐데.
이것 봐.
근데 우리 엄마가 너네 엄마한테 얘기할 거야. 아마도.
그렇지.
우리가 자고 싶다고 하면.
응. 이것 봐.
안 돼. 안 돼.
안 붙였어.
야, 어딨어? 이쑤시개. 이쑤시개. 야, 저기서 4개만 꺼내와. 이쑤시개.
이쑤시개 4개?
응.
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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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
조심해.
딱 4개 잡아놨다.
다 4개.
이 생크림 어떻게 만들라는 거야? 뭐야 이거?
소스. 진짜 이렇게 말르면 된다니까?
아, 원래 이렇게 돼 있어, 허니브레드가?
어. 거의 소스 찍어 먹잖아.
아, 이렇게 뿌려져 있고.
근데 나는 컵 만들기 귀찮아.
아.
됐어. 완성. 안녕. 아, 맞다. 계란말이 원포인트 팁을 주겠어. 포인트 팁. 이쑤시개 잘라서 젓가락 만들기 끝. 안녕.